7월 31일 교회 소식입니다. 월삭기도회가 8월 1일 월요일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사무엘 클래스 제주 단기선교가 8월 9일부터 12일까지 있습니다. 선교를 위한 후원 물품으로 쿠키, 주스, 에너지바 세트를 10,000원에 판매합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이기열 성도 소천하셨습니다. 정재송 권사 소천하셨습니다. 향기로운 자판기 소식입니다. 주민철 홍유진 성도 백다방 읍내점 개업하게 하심 감사하여 대상 삼속 속회예배 재개하게 하심 감사하여 성의자 권사 손자 건강히 태어나게 하심 감사하여 고등부 여름수련회 은혜 중에 마치게 하심 감사하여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